지금부터 신분 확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은 각자 수험표와 신분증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분 확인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드리는 가번호를 좌측 가슴에 부착하시기 바랍니다. 네, 신분 확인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드리는 가번호를 좌측 가슴에 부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번호 1번 학생부터 면접감독관의 인솔을 따라서 면접고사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신분 확인 먼저 하겠습니다. 가번호 1번 학생 맞나요?
네, 맞습니다.
가번호 2번 학생 맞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대학 미디어 영상 광고 홍보학부에 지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전에 공개된 질문을 바탕으로 면접을 진행합니다. 사전에 공개된 질문은 기초소양 한 문제, 전공적성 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동일하게 질문합니다. 그렇지만 답변하신 내용에 따라서 추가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면접 방식은 블라인드 평가 방식이므로 면접 중 학생의 출신 고교, 수험번호, 이름 등을 절대 언급할 수 없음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면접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초소양 분야 질문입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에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교내 활동에서 배우고 느낀 점을 말씀해 보십시오.
전공 적성 분야 질문입니다. 광고 홍보 영상 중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으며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지 말해보세요.
이상으로 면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